우리 법 수업을 배우는 거죠, 결국은. 요게 이제 우리가 공부할 세금이다. 3대 세법이죠. 요 세 가지 세금이 결국 국가 입장에서 한 85% 이상이 거친다고 했었습니다. 뭐 어떨 때는 뭐 법인세가 제일 많이 거치고, 어떨 때는 소득세가 제일 많이 거치고, 어떨 때는 부가가치가 제일 많이 거치고, 뭐 달라요, 연도마다. 특이하죠? 하여튼 뭐 3대 세법이다. 이건 법인의 소득이죠. 뭐 법인이 이익이 나면 세금 내는 거고, 물론 법인이 손실 나면 세금 안 내겠죠. 법인 장사해가지고 야 수익은 100인데 비용이 뭐 150이야. 그럼 세금 안 내는 거지. 세금을 그렇다고 환급해주는 않고 세금을 안 내는 것이지. 이것도 개인에서도 개인이 이익 났을 때 뭐 세금 낸다. 뭐 상식이죠. 그래서 이거는 소득에 대한 내는 세금이다. 소득에 대해서 내는 세금이다 라는 것이고, 이거는 부가가치를 소비할 때 내는 세금이다. 소비할 때 내는 세금이다. 부가가치는 수업 목적상 재화나 용역이라 보시면 돼요. 뭐 재화는 물건이고요. 용역은 뭐 서비스가 되겠죠. 재화나 용역을 소비할 때 내는 어떤 소비세 개념이다. 소비세에 대한 개념이다. 이건 소득세에 대한 개념이다. 그 법인세, 소득세를 크게 뭐 소득세 이런 말도 쓰고요. 이건 소비에 대한 내는 세금이다. 그럼 나중에 다 차차 배우겠지. 응? 부가가치세가 제일 와닿지가 않죠. 내가 뭐 물건을 팔았어. 그냥 간단하게 봅시다. 내가 이 물을 팔았어. 저놈은 이 물을 소비했다고 간주하는 거야. 아니 저놈이 소비를 할 수도 있고 소비 안 하고 딴 놈한테 팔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 어떻게 다 일일이 쫓아가냐고. 소비 시점. 이 가치가 있는 이 재화 용역을 소비했으니까 너한테 세금 때리겠다 이런 컨셉인데 저놈이 소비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 CCTV 달아놓고 쫓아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내가 재화 용역 공급하게 되면은 저놈이 소비했다고 봐서 내가 저놈한테 10% 걷겠다는 거. 물론 저놈이 사업자가 될 수도 있고 소비자가 될 수도 있겠죠. 하여튼 그런 컨셉이라고. 자세한 거 부가가치세 가서 공부하고. 아니 법인세 소득세는 한 방에 바로 이해되는데 부가가치는 좀 뭐 와닿지가 않고 좀 특이한 세금이 되겠죠. 그래, 그 중에서 우리는 가장 분량이 많은 법인세를 공부하는 시간이 된다. 뭐 법인세는 뭐 분량이 가장 뭐 크죠. 뭐 전체 세법에서 한 절반이 법인세고 나머지 절반 합쳐서 소득세 부가가치세입니다. 우리 그렇게 세 가지를 공부하는 거야. 법인세라 법인이 얻는 소득에 대해서 부과되는 조세를 말한다. 법인세 납세의무자는 법인이 된다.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국내 조세 체계에서는 법인의 소득에 대해서 조세가 법인세고 개인 소득에 대한 조세는 소득세다. 이미 알고 있어. 법인의 유형. 법인은 목적에 따라서 영리법인과 비영리법인 분리된다.
영리는 뭐 이익을 목적으로 한다는 것이고요. 비영리 법인은 뭐 이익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비영리 법인 중에 대부분은 뭐 영리겠지만은 비영리 법인 중에는 뭐 이런 거 있죠. 뭐 학교, 뭐 종교 단체, 뭐 이런 것들. 그런 거는 뭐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물론 뭐 실질적으로 뭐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뭐 학교나 종교 단체도 있겠지만 하여튼 명목상으로, 명분상으로는 이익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그래서 영리, 비영리가 이익을 목적으로 한다는 거고, 본점 주사무소 사업의 실질적인 관리 장소가 국내에 있으면은 내국법인, 국외에 있으면은 외국법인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니까 주로 내국법인, 외국법인은 본점 가지고 하는 거지, 본점. 오케이. 네모 2번 과세소득의 범위입니다. 일단 뭐 다양한 소득이 있죠. 법인세법은 포괄적 개념으로서 순자산 증가세. 그러니까 순자산이 자본이죠. 자본이 증가하는 거는 과세 때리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조금 이제 깊이 들어가면 뭐 이런 건지, 우리 회계에서 이익이 나면은 이 당기 순이익이 생기면은 이익력은 늘고 자본 늘죠. 그래서 뭐 깊이 들어가면 사실 뭐 이익 는 만큼 자본 는다. 그래서 세금 때리겠다 이거기 때문에 사실 이익 늘면 세금 는다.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뭐 원칙적으로 순자산, 그 자본이 증가하는 건 다 원칙적으로 다 세금 때리겠다 이게 법인세. 그래서 포괄적 개념이라는 것이 야 자본 증가하면 다 세금 때릴 거야 라는 그런 컨셉. 그래서 다양한 소득이 있는데 첫 번째 각 사업연도 소득이 있고요. 각 사업연도 소득 뭐라 되어 있습니까? 기업 그 회계학상 계속기업 가정하에 매기마다 반복적으로 계산하는 소득을 말한다. 우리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이렇게 하는데 용어 회계에서는 이제 수익, 비용, 이익이란 말을 쓰겠죠. 물론 마이너스 뜨면 손실인 거고요. 법인세, 우리 이제 법인세 공부하고 있죠. 법인세에서는 입금, 손금 이런 말 씁니다. 그리고 각 사업연도 소득이야. 그럼 이건 법인세법상 이익이 되겠죠. 법인세법상 수익을 입금, 법인세에서는 비용을 손금. 그래서 법인세에서 이익을 각 사업연도 소득, 1년 동안의 이익이 되겠죠. 그럼 당연히 양가로 1, 2, 3, 4가 다 낯선 단어지만은 양가로 1번이 가장 메인이다. 1년 동안 장사해서 이익 난 것이 법인세법상 이익 각 사업연도 소득이다. 청산소득은 뭐 청산할 때 이제 회사가 만약에 망해가지고 없어졌어. 거기에 대해서 소득 때리는 겁니다. 청산소득에 대해서는 영리 내국법인이 해산하는 경우 발생하는 소득이다. 이제 회사 해산시킬 때 남아있는 소득에 대해서 세금 때리는 것이 청산소득인 겁니다. 물론 합병 분할에 의한 해산은 제외하고 뭐 그런 세세한 것까지 하실 필요 없는데, 합병 회사 합쳐지는 것이죠. 규모 크게 하려고 회사 합쳐버리는 것이고, 분할은 회사 쪼개는 거지, 규모 작게 하려고.
그런 식으로 해서 해산되는 거 말고 정상적으로 이제 회사가 이제 영업해서 어려워졌을 때 해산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남아있는 소득에 대해서 과세하는 것이 청산소득에 대한 과세다. 그러니까 이제 가장 메인은 당연히 양가로 1번인 거예요. 양가로 2번, 양가로 3번, 양가로 4번은 다 단어들이 낯설듯이 그런 것들은 시험에는 그냥 거의 안 나와요. 물론 양가로 4번은 내용이 많으니까 또 박스까지 쫙 있는 것이지. 그래서 청산소득에 대해서 과세가 이런 거구나. 회사가 해산할 때 내는 세금이다. 그 다음에 토지 등 양도소득인 겁니다. 걔는 뭐냐면 투기하지 말라 이거예요. 투기하면은 세금을 이중 과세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회사가 뭐 주택을 갖고 있대. 법인이. 주택을 갖고 있는데 주택을 팔아가지고 처분이익이 100이 생겼대. 처분이익 100이 생겼으면 당연히 뭐 입금 쪽에 꽂히면서 각 사업자 소득에서 세금 내겠지. 처분이익이 뭐 수익이니까 세금 내겠지. 근데 토지 등 양도소득 한번 세금 더 때리는 거야. 이중 과세하는 거예요. 그만큼 페널티를 부과하는 거예요. 어떨 때? 투기하지 말라. 야, 그럼 정확하게 어떤 것이냐. 법에서 정하고 있는 주택. 그러니까 법인이 왜 주택 사냐? 아파트 왜 사냐? 거기서 아파트 팔아서 처분이 생기면은 각 사업자 소득에서 세금 내리고 토지 등 양도소득도 한번 세금 내서 두 번 낸다고. 이중과세. 그만큼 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별장. 법인이 별장 왜 갖고 있냐? 야, 업무랑 관련 없잖아 이거지. 우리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것은요, 다 업무랑 무관한 것들은 싹 다 비용 불인정인 겁니다. 그러니까 별장 왜 갖고 있냐? 업무랑 관련 없잖아. 주택 왜 갖고 있냐? 업무랑 관련 없잖아. 뭐 그런 걸 이제 팔아서 이 처분이 생겼을 때 대한 얘기겠죠. 주택을 취득하기 위한 권리로서 조합원 입주권, 분양권. 이것도 다 주택과 관련된 거 아닙니까? 뭐 입주권, 분양권. 분양권은 뭐 분양권 당첨됐다. 뭐 그건 분양권이고, 입주권은 뭐 이런 거잖아. 이게 조합원이 있어. 조합원이 있죠. 아파트 조합원이 있어. 뭐 개포동에 막 1단지 막 조합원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뭐 30년 전에 막 아파트 산 거야. 2천만 원 주고. 근데 이제 부셔가지고 이제 새 아파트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또 제3자가 거기 사는 거지. 입주권 사는 거지. 그렇죠? 제3자가. 그렇죠? 예. 제가 샀죠? <laughs> 그래서 입주권을 이게 사가지고 하는 것이 입주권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다 일종의 주택이지 뭐. 분양권은 뭐 익숙한 단어고. 그래서 기존에 원래 조합원한테 돈 주고 산 거지, 입주권을. 다 결국 주택적입니다. 아니면 비사업용 토지. 비사업용이라는 게 결국은 이 토지를 갖고 있는데 보통은 이 사업과 관련이 있죠. 토지 건물이. 근데 업무랑 무관한 토지 같은 거. 그게 뭐 업무랑 무관한 토지가 비사업용 토지겠죠. 그런 것들을 양도소득. 그러니까 결국 처분해서 처분이 생겼을 때에 대한 얘기겠죠. 또 뭐 비과세 법인을 제외한 모든 법인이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해서 납세 의무를 지는 자에서, 그러니까 청산소득이 뭔지 간단하게 토지 등 양도소득이 뭔지 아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뭐 이렇게 자세하게 뭐 달달달 외울 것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뭐 주택, 별장, 입주권, 분양권, 비사업용 토지 거기에 대해서 처분했을 때 처분이익이 있는데 각 사업자도 소득에도 세금 내고 이것도 세금 또 때리기 때문에 이중과세, 그만큼 투기하지 말라 이거죠. 미완료 소득은요, 내용이 무지하게 많습니다.